어, 채팅 나도 예뻐질 거야. <웃음> <웃음> 아, 예. 전체적으로 바르는 거예요. 아예 핀을 가려야 되다이거 고개 돌려봐. <laughs> <목소리> 아무튼 이렇게 합니다. 이게 끝나는 거야? <laughs> 네. 아. 본인 지금 상태 만족스럽습니까? 그 거울 없이 대충 한 거여가지고 잘 나오진 않았는데 승권 형도 해줄까? 내가 아, 됐어 가볍게 받아보래요? 가너 우리 경민이가 잘생겼으니까 눈썹 눈썹 만을 했잖아 눈썹 진해. 저 눈썹을 할게 없어요. 야 이거 봐눈눈 눈 초롱초롱해지. 아. 아 너무 예쁘시다. <laughs> 들어가세요. 앉아있어 저기. 저 자리에 아, 앉아있어요. <laughs> 각진 머리 관리에 대 어떻게 하세아저 머리 관리 맥주 흉모 들어간 헤어팩을 쓰거든요? 그게 좋아요. 만져도 되나요? 네. 아, 예. 어. 어. 한번 만지지 마. 어, 성냥이야. 어, 언제 방종하냐형평소 <laughs> <laughs> 그런 얘기 안 하잖아. <laughs> 아 형도 한번 내가 눈만 해줄게 눈만. 아, 하이 네가 해볼래? 이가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아 제가 그 오늘 거 원래 입고 뭐. 있던 옷 입고 와볼래? 여자 머리 만지면 거 이거, 이거. 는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그, 쿨타임마다 그, 나오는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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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약간 만족스러운 그 표정이나 조신한 표정. 어, 빨리, 빨리. 이그 새끼 X도 연구 제거한 거 아니야? 이거는 형이 문제야 <laughs> 왜? 형이 말렸어 요 내가 <laughs> <너희가> 왜? <laughs> 형이 머리 기르기 전에 말렸어 형이 말다면못 막아 요 아니 말려서 저 정도로 끝난 거야 맞아 말. 그건 진짜 맞는 말인데 내가 엔 조금 연하게 뭐, 뭐 할지 고민하기 <laughs> 귀찮으면 치즈키를 해와서 개미털기라고 개미털가 모여드는데 알다 달 하면서 한방에 떨어져 사탕 보듯이 막다 띄우는데 흉하긴 하죠 제가 미리 사과드립니 다들 다 근데 칭찬 많이 해주세요 다들. <laughs> 레바님 팬이면 힘을 줘서 더하게 만드세요. 저거 저걸 많이 봐야지 형이 많이 내요 힘을 이제 이쁘게 하고 나올 텐데 다들 감탄사 준비하세요. 막, 막 이렇게 막오와 너무 예쁘지. 다 잡았을 때좀긴 코트로 이렇게 좀 모에 소매 할 확률 이 있는데 그거 찝어주세요. 약간 이렇게 이, 이, 이런 손어 음. 이렇게 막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막 이렇게 음, 하는. 아니면 그거면서. 하는 레스라이팅이지 뭐가 레스라이팅이야. <laughs> 레바툰 박지편 나올 때마다 저 세상 꿀잼이라봐드리 겁니다. 아 야, 만화로 해봤자 음. 만화는 상쇄시킨 거고요. 만화는 진짜 진짜 많이, 많이 던 거예요. 일차원적으로 그냥 무난한 걸로 한 거고. 우리가 제일 나쁘다고 뭔데 우리가 뭐 부추겼어요? 아, 애초에 진 하지 말라고 해도 평에 하는 애야. 우리가 막은 게 정도예요. 전선에서 진짜 막고 있는 거예요. 나 오셨나요? 왕자님 왕. 왔어. 아, 아버. 이어 아, 오. 헤르미헤르미 아, 아, 이거 자꾸 사람들 호그와트 옷이라고 하대미가디오레올엄 얼굴 가까이 봐 내가 고개 돌린 채로 잠시 있어 봐봐 가까이 가까이 나와봐 너무 너무, 너무 너무 예쁘다 박치야 아, 아, 너 가볍게 봐다는 제일 예쁜 것 같아 아이, 아이 멋있는 것 같아 잠시만요 아 진짜 텐 잠시만 만질게 한번만 촬영을 좀 하나, 해볼게요 안안안안안안 가까이 와봐 고개 그래. 음, 돌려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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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좀더 가까이 와봐 글리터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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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여요 님들 글리터가 안, 안 보이네 <laughs> <laughs> 아, <큰일 나. 웃음> 그손 동작하지 마. 이제 둬 지사량이야. 아 왜? 빨리 둬 그냥. 아내 더. 머리 진짜 크다. 머리 안 커요. 승건이야 어, 올라봐. 나 머리가 머리 더큰거 보고. 올라와. 내 옆에 내봐. 승무야 아, <laughs> 머리 어. 작아. 내 옆에 좀더 앞으로 와봐. 좀 가까이 와봐. 그럼 왜 푸시 쏘나? 아, 한번 주지마. 그지마 방금 편집자님 찍으셨죠? <rezio> 안돼. 그런 거 하지 마. 사람들이 자꾸 choices. 그런 걸로 얼굴 맛당하고, 얼굴 맛당한다고. 그래. 마스카본만 써달라. 나 그것도 궁금하다. 박지랑 10초 아이컨택 승권이형 왜? 5초가 너무 좋았고. 앉아봐, 앉아봐. 박지. 네 자리야? 거기는 너 자리야. 고개 돌려주세요 고개 돌려주세요 이렇게? 어 네네 아뭐좀드신다아 아, 뭐 시작... 아, 제발 <laughs> 왜 이러시는 거예요 잭잼 넌왜 이러는 건데 아 근데 서울 올라올 때 휴게소 있잖아 휴게소 항상 들리는데 화장실 가로 또 오해 받 그때마다 너무 힘들어 아, 왜 힘들까요? 아니 들어가면 사람들이 막 놀란 다음 다시 나가 다아 그리고 계속, 계속 기... 빤히 쳐다봐 이렇 기분이 어때요? 좀 불편해요 진짜 밥지가 막 어, 진짜로? 동료 같다고? 뭐. 어데 이거, 이거 존나 멋있지 않냐, 이 진짜 멋있어! <laughs> 너무 멋있다! 치마 같잖아. 와, 여러분. 마중에 어제 단투가 피 <laughs> <비교> 선물을 드었어요 <laughs> 분위기, <웃음> 분위기, <웃음> 분위기 <웃음> 환기. 분위기 왕기 타모라 미캉이 선녀다. <웃음> <웃음> 아, 우리가 실제로 여기서박지가 이상하냐, 타모라 미캉이 이상하냐 그 몰표로 타모라 미캉이 낫다였어요. 왜냐면은 타모라 미캉은 또 다른 인격이 있는 거고 로그인, 로그아웃이 되잖아요. 얘는 그런 게 필요 없는 거야. 로그아웃이 안 돼. <laughs> 어, 로이이 메타버스가 필요 없는 존재인 거예요. 좀 어른스러운 패션을 더추가하게 돼서 이렇게 나넥타이 메고 와이셔츠. 이런 식으로 오피스로 입어서 약간 조금 아니. 더 귀여운 느낌? 아니 좀 어른스러운. 박기 조명 켜줄게 여기 봐봐. 나 여기 봐봐. 어. 이렇게? 싫어. 그만할래. 뭐야? 조명 야하게켜 내가 켜줄게 너만을줄 모르지 어, 예상 조절해야지 목소리만 남자 성우 섰지볼타블랑 위캉이 더빙하고 니들에 앉아만 있으면 안 돼요? 왜 색깔 흰색으로 못 바꿔? 바꿀 수 있어 왼쪽에 버튼 아 네. 역시 쿨톤으로 나는 쿨톤이 어울려 오, 그렇구나. 조명톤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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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구나 조명 톤을 바꿨네 쿨톤으로 웜톤을 어울리 사람은 저런 게 낫고 뭘 <laughs> <laughs> 네이버 웹툰 썸네일 <썸베이. 웃음> 바나나 오야 뭐. 아니야 로맨스 모르는데 바람 표정 하면 안됐다고아 빨리 해봐 해봐 어이렇게 <laughs> <laughs> 옆에서 그러니까 밑에서 이러고 있더라고. 어이 와, 어이 어이 어 시근다 뻘뻘 나네. 어지럽다 그런 사례들이 또 있나요? 아그 목욕탕 목욕탕? 목욕탕 갈때 혹시 가슴까지 이렇게 수건으 이렇게 타고 아, 이렇게 아니, 들어가나요? 아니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목욕탕 갈때 여탄키를 받는 바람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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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애니에서 봤어요 여탄키를 받는 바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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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저 어, 어, 그그 여자 아닌데 해서 근데 이미 그 여탄키가 키로 주는 게 아니라 출력해서 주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어 이거 바꿀 수가 없대 그래서? <laughs> 그래서 말하고 그냥 이거 들고 남탕에 가래 여탄키 음. 들고 그래서 머리 한번 붙이고 걸리잖아. 마다 같은 어플에 여자 산지. 얼평. 목리 돌리고 해면안 돼요? 안 어. 앞이 지금 보이더 목에 돌려 보세요 목뒤 보이리 목뒤. 이렇게안 보이네. 씨발. 머리 하나 빼는 거 포인트야. 아, 그치 이것도 난 영우의 결과겠지? 그만 좀 예쁘세요. <laughs> 그만 예뻐지고 싶을 때가 잡아던 나의 애정을? 저.. 30살. 그때도 좀 본인이 응, 봐도 막 괜찮으면 유지할 것만? 벗어보실 수 있으신가? 애 생기면. <laughs> 존나 많이 미는데? <laughs> 항상 내가 나오는 방송 있잖아. 한1 시간 하면 기운이 다 비춰, 빠지지 않아? 이제 나 이제 방종하고 싶어졌어. 나도 <웃음> 너무 <웃음> 힘들다. 존나 <laughs> 어, 힘들어. 왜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왜 힘들지? 아니, <laughs> 그러니까 정신적으로전나 지쳐. 어딜가 돈 날떨었어. 뭐야? 맞아. 나는 딱... <laughs> 이따 저녁에 더파 방송을 해볼까. 아더파는 <laughs> 그만하세요. <웃음> 아 진짜. <laughs> 아 근데 더파 어, 농담이고요. 더파할게 어, <laughs> <laughs> 없어요 없어, 지금. 아 그림 그릴래. 어? 아, 너몇 시에? 다배는가 하자. 하자. 음. 아 그래, 이따 그림 방송 하지 뭐. 젓박 하자. 매스박지매스박지 하자. 또 다른 사례 없나요? 제 얘기야. 모욕탕이랑 휴게소 나왔으니까. 아, 아 한, 하나 더 있어요. 었 뭐가 있나요? 이거 이거는 조금 슬픈 얘기예요. 오늘 뭐, 얼마나 슬플까? 아, 카페에서 그냥 평범하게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보육 그러니까. 운동로 왔어? 아, 아니에요. 아 솔직히 아, 물어본, 물어본 적 있다 뭐. 없다, 없다. 할미없다. 그래서 계속 얘기해 보세요. 어 근데 앞에서 어떤 한 가족이 있었어요. 음, 그 음. 자꾸 나를 흘겨틀기 보는 거야. 오. 그러더니 갑자기 사람은 태어난 대로 살아야 돼이소리를 하는 거야 멋대로 오해하고 좀 마음이 아팠어. 너야말로 태어난 대로 살고 있는 사람 아니야? 그, 그치. 앞에서 막 계속 내 얘기를 하더라고 앞에서 다 들리게. 좀 존나 실례지 않았나 좀 그랬어요. 실례긴 하지만, 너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웃음> 남편 <웃음> 꼬셔버리지 그랬어? 맞아. 바로 손목 잡고 나갔지. 그간에 <laughs> 뭐 너가 이뻐서 질투하지 뭐. <laughs> <laughs> 아 어지럽네. 장발이라도 아, 떡대 키우면 오해 안 받음. 아저 요즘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골반 라인. 아니에요! 저 지금 여기 어깨랑 그 복근 키우고 있어요. 힙업 운동도 하시나요? 아니요. 음. 남자들도 막 그런 거 많이 운동하잖아. 아 이게 어, 확인하는데 아왜 이렇게 웃겨요 어깨. 니들 때문이야, 지금. 근데 솔직히 제가 이렇게 이런 이미지가 된 것도 레버튼만 안 나왔으면 이런 이미지가 없었거든요? 근데 레버튼도 안난 거야! 내가 그렇기 때문에 니네 <laughs> 이미지가 여기서 <laughs> 그나 유지가 <laughs> 되는 <laughs> 거라고. 아, 맞아. 또 다른 사연 있어? 아, 한, 사연 하나 더 있어. 음. 이거는, 이거는 그 음. 최근 일인데 음. 여자친구랑 전주를 갔어. 음. 전주 한옥마을 있지? 음. <laughs> 한옥마을을 갔는데 이제 거기서 한복을 다 빌려 있잖아. 여자 한복 줬어? 아! <laughs> 어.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래서 나, 아니요 저 남자 한복 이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거짓 말하지 말아 아니 아니 남자 한복 이제 무사 무 한복을 입고 있는데 학생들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막 어떤 거 원하냐고 막 하더니 저 언니처럼 남자 거 입어도 된다고 이러고, 이러고 그런 아이고, 일이 있었죠 기분이 어땠어요? 아저 남자요 이렇게 급하게 정정을 했죠 마키마 코스프레 한거야 <laughs> 마키마 이시랄 이었이 새끼 마키마가 뭐야? 청소맨 어, 금방 아, 금방이라도. 금방이라도 이 새끼 이전에는 화내는 척하면서 부정하더니 요즘은 역사로 오해받은 거 자랑스럽게 <laughs> 아, 얘기하 아, 아이 씨월 아니 내가 어제 그랬어요 거위 배에 지 말라고 했죠 내가 언제 그랬어요 씨월 여기서 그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어이고 갈래 좀 <laughs> 화났잖아 앞머리 있으면 이거 된다? 이것도 약간 <laughs> 만화 속에만 나오는 그런 박지마 박지마 어... <laughs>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있네 근 <laughs> 시야 갑니다 어, 아조심해서 아? 가? 잘가잘 가요 <laughs> 안녕 가기 전에 재밌는 구경했구나 아나 너무 행복해 내 삶에 이런 자극이 없어 안녕하 이런 게 없거든 어. 음. 레바툰 타브라 안녕 그 레바툰 개인탐구 생활 이 시즌에 위한 의나요 딱히 아내돌이에요 그건, 아. 그래. 그건 너무 그래서 맞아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그릴 것도 없어요 아니야 이 얘기 그리란 게 아니야 타브라 미칸 그리라잖아 <laughs> 그거 그리자 왜? 재밌겠다 그건 이미 딱히 별로 다루고 싶지 않아 재밌을 것 같은데? 너가 더 재밌어. 넌 현실이잖아. 형눈 현실이잖아. 지금 집에 같이 있는 거. 좀 위에로 묶어줄 수도 있어? 아, 딱이 이 정도가 예뻐 아, 양갈대? 나나 어렸을 아, 때. 이그 정도가 예쁘긴 해. 아, 나 어렸을 때사이즈 테일? 아니, 그럼 나 어렸을 때그 포니 테일을 한 여자애가 내내 이상형이었거든. 그래서 너가 이상형이 되버린 거야? <laughs> 그 소리가 이제야 아니 퍼즐이 맞춰지는 거만. 아그 소리가 아니라, 아니 들어봐. 나 자신이 이상형이 된다. <laughs> 거기 <있을> 줄. <laughs> 이상형이 아니라 이상향이었군 <laughs> 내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포니테일을 항상 하고 다녔단 말이야. 어. 내가 좋아하는 마음에 그랬으면 안 됐지만 좋아하는 마음에 이렇게 머리를 잡아당길 상상. 어. 형이나 너도 그런 적 있지 아니 혹시? 어. 막 좋아하는 네. 여자 있으면 괜히 이렇게 찍작대고 싶. 방금 내가 방금 네. 그런 마음이 아니다. <laughs> 방금에 하라 잖아오오하면 오해, 안돼. 아, 만 어, 빌드업 좋아요. <웃음> 존나 존란 <laughs> 존나 곤란하네. 아, 미안한데.. 아니다. 아니 니가 갑자기 내 머리 잡아당길래 그게 또 올라갔어. 아 이거 왜.. 왜그 아니 난 신기해서 봐. 난 진짜 신기했어. 나는.. 너는결백해 그래서 얘기 계속해 봐. 머리 당기는 게뭐쨌다고 근데 이게 또 머리 당겨지는 입장에서는 그걸 진짜 싫어하더라고. 음, 뭔가. 좋아하는 마음에 그때만 떠던데. 너도 이렇게 해보고 그 기분을 이해기해버거다 그렇지. 이게 머리가 짧은 작... 야 한번 잡아당겨봐라 아니 나나 괜찮아. 짧아 <laughs> 남겨. 나는, 나는, <laughs> 나는, 나는, 나는 난너좋아하잖아 <laughs> 근데 짧아 당겨지면은 이게 생각보다 포니테일 묶기가 진짜 힘들어. 깨끗하게 묶기가. <laughs> 어. 묶기 진짜 힘들다. 이거 한번 당기면은 이 묶인 게다 풀리더라고. 이게 진짜 공감능력이네. <laughs> 진짜 찐으로 경험해서. <laughs> 아어 근데 그 제가 막 이렇게 막 오해받는 것도 사실 여러분들도 머리 기르면은 다 가서 다 오해받아요 머리 기르면 양갈래 해주신 고마울 것 같아요 존나 공손해 <웃음> <웃음> 양갈래는 좀 과하죠 네, 양갈래는 양갈래는 네. 얘가 추구하는 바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가 딱 자기는 오해받기 알맞은 정도라 왜 네. 와네 이제 보는 뭐냐 시청자들한테도 계속 머리 흔드는 거봐 당기고 싶어 당기고 싶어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들면 너날 좋아하는 거야. <laughs> <개? 웃음> 아니야 스킨십하지 마 스킨십하지 마. 와나 진짜 곤란해. <laughs> 개색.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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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그렇다니까. 한명 해면 안될 걸. 그게 뭐야? 그 옆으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앞으로 당기는 거 있죠. 그 정도로 길지는 않잖아. 아그 정도로 길지는 않아. 요뭐 조만간 될 예정이. 그러면 뭐... 허리까지 길어야 돼. 허리까지 길을 거야? 아 이거 좀 충격받아 나 이야? 아니 근데 그렇게 기르는 음, 이유가 음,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뭔데? 이유가 이유가 뭐지? 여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연예 아이돌이 어, 허리까지 버리 어, 길어 알리바이를 섞게. 아, 너무 미약하네. 그러 게. 아이 진짜예요. 그거만으로 허리까지 머리를 기르시겠다. 아 여자친구가 길러 달래요. 너도 길러 보고 싶고 이왕이면. 아니 저는 딱 단발까지만 길러가려고 했어요. 저는. 네. 여러분 제가 이제 막 이렇게 화상하고 막 이렇게 머리 이렇게 기른다고 해도 여러분들보다 되게 마초스러운게 많아요. 저는. 네. 하긴 근데 진짜 남자밖에 못하는 걸 네가 하고 있는 거잖아. 그게 뭔데? 여자. 음... 방구하는뭔일 있냐고요? 네. 뭔 일은... 늘, 늘 있죠. 오버 사이즈 입은 것도 노린 거 아니냐고. 아얘 원래 네 어떤 옷도좀 오버핏으로 해서 모에 진짜... 맞게 알맞게. 아니에요. 민가 민가하게. 제발 <목소리> 그만해 <목소리> 나나 무서워. 나도 무서워. 왜왜 무서워? 아무튼 <목소리> 여러분 아... 이제 아, 아, 아 잠깐만 지금 몇 시야? 5시 반? 아 내가 일찍 키나 했잖아! 왕탈 뭐, 부리는 거야? 지금 내려가면 처다힌다고 자고 가야 빌드 오늘 래 해. 자고 가 미친년아! 거리까지 길르면 진짜 후회한다. 머리끝에 똥 묻어있다. 머리끝에 똥 묻어있다. 너무 더럽다 그거. <laughs> 조롱구 장관. 마초 같은 이 여자만 하지. 일반 남자는 극단 생각 전혀 내. 네. 전 여장 안 했거든요. 당연히, 내가 뭐 여장은 아니지. 박지는 박지를 한 거죠. 여장은 액티브잖아. 얘는 페이시브라고 다르죠. 네, 이제 일단 여러분 방종합시다. 지쳤어요 이제. 즐거우셨나요? 오늘은 진짜 즐거우셨어요. 네, 저는 일단 방종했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어우야 오우 시발 새끼. 때리는 몸짓이 너무 연약해. 방송이 여기까지라 병신들아. 다들 안녕.